당신은 일 년밖에 살지 못합니다. 사십 년 전 의사가 저에게 내린 선고입니다. 가암 말기, 간경화 전까지 시작된 상태. 오십일 세의 죽음을 선고받은 그날 저는 가족 사진을 보며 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구십일 세 한의학 박사 정철민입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산책, 주 이 회 대학 강연, 월 이 회 등산까지 합니다. 병원에서 기적이라고 부르는 제 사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 영상에 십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관절통, 고혈압, 당뇨, 만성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매일 약을 챙겨 드시나요? 이 영상을 보지 않고 다 드신다면 몇 년 후 여러분은 어떤 모습일까요? 더 많은 약, 더 심한 통증, 더 제한된 삶. 그것이 정말 원하는 모습일까요? 제 비결은 충격적일 만큼 단순합니다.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식품을 매일 한 숟가락씩 먹는 것, 단 그것만으로 저는 사십 년의 생명을 더 얻었습니다. 지금부터 삼 분 안에 제가 죽음에서 삶으로 돌아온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정보가 소중한 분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다섯 가지 식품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사십 년 전 그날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대학병원 의사가 저를 진료실로 불러 말했습니다. 정 선생님, 죄송합니다. 암이 상당히 진행됐고 이미 전이도 시작됐습니다. 일 년 정도 더 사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순간 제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겨우 오십일 세, 아이들은 아직 대학생이었고 아내와 함께할 미래를 그리며 살아왔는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원에 홀로 앉아 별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왜 나는 항상 건강에 신경 쓰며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하지만 다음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저는 한의학 박사로서 동양의학에 깊은 지식이 있었습니다. 서양의학이 저를 포기했다면 제가 직접 해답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 연구는 수천 년간 이어온 동양의학의 기록들과 현대 영양학을 접목시키는 과정이었습니다. 수십 건의 고서를 뒤지고 수백 가지 식품의 효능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다섯 가지 평범한 식품이 놀라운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 발견 후 저는 제 식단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매일 아침 이 다섯 가지 식품을 정확히 한 숟가락씩 섭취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 개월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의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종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몇 개월 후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종양은 절반 이상 줄었고 전이된 부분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후 의사들은 머리를 갸우뚱거리며 말했습니다. 기적입니다. 설명할 수 없지만 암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의사들이 저에게 일 년의 삶을 예고했던 그 시점에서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십 년이 지난 후에도 저는 여전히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 식품의 효능을 수십 년간 연구해왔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이 비밀을 공개하는 이유는 단 하나, 여러분도 저처럼 건강한 노후를 맞이하셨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까지 놀라운 만큼 그 다섯 가지 장수식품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다의 선물, 미역입니다. 우리 모두 미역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생일에 먹는 미역국, 그냥 평범한 해조류 생각하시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미역은 제가 발견한 다섯 가지 장수식품 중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생명력을 지닌 식품입니다. 여러분, 미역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아십니까? 미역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갑상선 건강을 지키고 우리 몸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며 무엇보다 노화를 방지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수십 년간 미역의 효능을 연구한 결과 미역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세포는 평균보다 오에서 칠 세의 젊은 상태를 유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단지 미역을 매일 한 숟가락씩 먹는 것만으로 당신의 몸이 일곱 살 더 젊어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제 환자 중 오진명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세의 오진명 할아버지는 이십 년간 간 질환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간 수치는 계속 올라갔고 의사들은 더 이상의 치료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오 할아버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은 누렇게 변한 얼굴로 겨우 걸음을 옮기고 계셨습니다. 제가 오 할아버지에게 미역을 매일 아침 한 숟가락씩 물에 불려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달리 방법이 없으셨기에 시도해 보기로 하셨죠.
세 개월 후 오 할아버지의 간 수치가 놀랍게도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거의 정상 수치에 가까워졌고 일 년 후에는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오 할아버지는 팔십오 세가 되셨지만 매일 아침 공원에서 태극권을 하시고 손자들과 함께 여행도 다니십니다. 정 박사님, 당신이 준 미역이 제 생명을 살렸습니다. 이제 저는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어요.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미역의 효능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역의 성분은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독소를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미역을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른 미역 한 줌을 깨끗이 씻습니다. 물에 삼십 분간 불립니다. 불린 미역을 믹서기로 곱게 갈아줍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씩 드십시오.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미역을 끓이거나 요리하면 효능이 반감됩니다. 반드시 생미역을 갈아서 드셔야 최대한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이 너무 단순해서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대한 비밀은 항상 가장 단순한 곳에 있습니다. 미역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실천하신다면 여러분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장수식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들깨입니다. 이 작은 씨앗이 어떻게 여러분의 심장과 뇌 건강을 지키는지 계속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들깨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도 들깨 수제비나 들깨탕 또는 들깨 가루를 뿌린 나물 정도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들깨는 단순한 양념이 아닌 제 생명을 연장시킨 기적의 씨앗입니다. 들깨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메가 삼가 좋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들깨에 들어있는 오메가 삼는 생선이나 다른 식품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암 진단을 받고 연구를 시작했을 때 들깨의 효능에 가장 먼저 주목했습니다. 들깨의 오메가 삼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확장시키며 무엇보다 뇌 건강을 지키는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진행한 십 년간의 연구 결과 들깨를 꾸준히 섭취한 육십 대 이상 노인들의 인지 기능이 들깨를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심장질환 발생률도 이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칠십칠 세의 이춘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이십 년간 고혈압과 고콜레스테롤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가지 약을 드셔야 했고 어지럼증 때문에 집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하였습니다. 제가 이 할머니에게 들깨, 가루를 매일 한 숟가락씩 우유나 요구르트에 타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의사의 지시하에 약의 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일 년 후에는 일곱 가지 약 중 다섯 가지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춘자 할머니는 팔십이 세가 되셨지만 매주 수영을 다니시고 손녀와 함께 여행도 가십니다. 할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 박사님, 들깨 한 숟가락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 제 나이가 아닌 제 마음대로 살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들깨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들깨를 깨끗이 씻어서 말립니다. 약한 불에 살짝 볶습니다. 이때 너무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주의하세요. 볶은 들깨를 믹서기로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듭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우유나 요구르트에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십시오. 주의하실 점은 들깨 가루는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면 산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반드시 밀폐용기에 보관하시고 한 번에 많이 만들지 마시고 일주일 분량만 준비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미역과 들깨 두 가지 장수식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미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섭취하셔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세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식품인 표고버섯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표고버섯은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재료지만 그 안에 숨겨진 생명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저는 암 진단을 받고 연구를 시작했을 때 세계 각국의 장수마을을 조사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스 이카리아. 이 모든 장수마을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것이 바로 버섯, 특히 표고버섯의 꾸준한 섭취였습니다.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무엇보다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 표고버섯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엔케이세포, 즉 자연사 세포 활성도가 삼 개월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에서 암세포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면역세포입니다. 간단히 말해 표고버섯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비상하게 만들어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준다는 것입니다. 홍지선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의 홍 할머니는 폐렴으로 세 번이나 입원하셨고 의사들은 할머니의 면역력이 심각하게 약화되었다고 진단했습니다. 감기만 걸려도 폐렴으로 발전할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홍 할머니에게 말린 표고버섯 가루를 매일 한 숟가락씩 물에 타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시작하셨지만 삼 개월 후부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해 겨울 주변 사람들이 모두 독감에 걸렸지만 홍 할머니는 가벼운 콧물조차 없었습니다. 육 개월 후 병원에서 면역 검사를 받았을 때 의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홍 할머니의 면역세포 수치가 정상인의 수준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그 후 오 년간 홍 할머니는 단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셨고 지금은 칠십삼 세가 되어 손자들에게 수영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정 박사님, 표고버섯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는 감기가 무서워 밖에 나가기도 두려웠던 제가 아니에요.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표고버섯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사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발견한 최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사용하세요. 생표고버섯보다 말린 것이 베타글루칸 함량이 다섯 배 이상 높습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믹서기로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듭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십시오. 꿀이나 생강을 약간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주의하실 점은 표고버섯을 끓이거나 오래 조리하면 베타글루칸의 효능이 감소합니다. 가능하면 생으로 섭취하거나 최소한의 조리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장수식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섭취하셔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사십 년간 생명을 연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다섯 가지를 모두 섭취한 것입니다. 이제 남은 두 가지 식품, 홍삼과 청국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두 가지 장수식품인 홍삼과 청국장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이 두 가지는 특히 우리 한국인의 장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식품입니다. 먼저 홍삼입니다.
홍삼은 우리에게 친숙한 식품이지만 그 효능에 대해 정확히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홍삼에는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며 무엇보다 우리 몸의 피로를 줄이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암 진단을 받고 연구를 시작했을 때 홍삼의 효능에 크게 주목했습니다. 암 환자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저 역시 치료 과정에서 너무 지쳐 침대에서 일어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홍삼의 효능에 관한 고서를 발견했고 이를 현대 과학적 방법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연구실에서 진행한 임상시험에서 홍삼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암 환자들의 피로도가 삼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면역세포의 활성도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윤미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의 윤 할머니는 항암치료 후유증으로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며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침대에서 보내야 했고 손주들과 놀아줄 에너지가 부족했습니다. 윤 할머니에게 홍삼 추출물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 이 주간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삼 주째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점점 더 일찍 일어나게 되었고 낮 시간 동안의 활동량이 늘어났습니다. 이 개월 후에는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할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정 박사님, 홍삼 한 숟가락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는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던 제가 아니에요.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장수식품인 청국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국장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으로 그 냄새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싫어하지만 그 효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청국장에는 나토키나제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전을 녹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무엇보다 장 건강을 크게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 건강은 우리의 면역력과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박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칠 세의 박 할아버지는 이십 년간 변비와 대장질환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거의 매일 복통에 시달리고 밤에는 화장실을 수시로 드나드셔야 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일시적인 효과만 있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했습니다.
제가 박 할아버지에게 청국장 가루를 매일 한 숟가락씩 물에 타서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냄새 때문에 처음에는 거부감을 느끼셨지만 건강을 위해 시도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변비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복통도 감소했습니다. 한 달 후 박 할아버지는 거의 모든 소화 문제에서 해방되셨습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의사들도 놀랐습니다. 장 점막이 건강하게 회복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몇 개월 후에는 이십 년간 복용하던 약을 모두 끊을 수 있었습니다. 정 박사님, 청국장 한 숟가락이 이십 년간의 고통을 끝냈습니다. 이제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렇다면 홍삼과 청국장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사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발견한 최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홍삼은 홍삼을 얇게 썰어서 말린 후 믹서기로 곱게 가루로 만듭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십시오. 꿀을 약간 넣으면 쓴맛이 줄어들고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청국장은 직접 만든 청국장이 가장 좋지만 시간이 없으시다면 품질 좋은 청국장 가루를 구입하세요. 매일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십시오. 냄새가 너무 강하다면 약간의 과일 주스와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가지 장수식품에 대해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 청국장이 다섯 가지가 제가 사십 년 전 시한부 선고를 받고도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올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년 전 저는 의사로부터 일 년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구십일 세의 나이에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강연을 하며 텃밭도 가꾸고 등산도 즐기는 활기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단 하나, 매일 아침 다섯 가지 장수식품을 한 숟가락씩 꾸준히 섭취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단순해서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치유력은 그 어떤 현대의학보다 강합니다. 육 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변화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일 년 후에는 의사도 놀랄 정도의 건강 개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 말이 과장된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사십 년간 직접 경험하고 수천 명의 환자들을 통해 확인한 사실입니다. 저는 구십일 세의 나이에 이 비밀을 여러